울산시 잘 알려진 울산점집. 밤마다 찾아오는 불길한 기운. 신호인가 착각일까? 중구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사람은 몸이 아플 땐 병원을 찾지만 마음이 이상할 때는 쉽게 어디에도 도움을 요청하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이상하다는 감각은 때로 신의 목소리일 수 있습니다. 이번 방문 상담은 울산 중구에 거주하며 30대 후반 대기업 협력업체에서 근무 중인 남성 직장인 분과의 인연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들어 이유 없는 불면과 두통, 집안의 잦은 고장, 출근길 반복되는 사고 목격 등 연달아 겪는 일들이 그냥 우연으로는 느껴지지 않아 직접 금휘궁을 찾아주셨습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자꾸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담자님은 평소 큰 종교적 신념이 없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성향이라 처음엔 기분 탓이라며 넘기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상에서 계속 이어지는 불편한 기운, 자꾸만 꺼림칙해지는 가슴, 그리고 이유 없는 피로감에 지쳐 이건 뭔가 잘못된 흐름이라는 느낌을 받게 되었다고요. 이럴 땐 무조건 멈추고 기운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히 심리적 원인이 아닌 실제 조상 기운과 터의 기운이 얽힌 흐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올해 상담자님은 신경계와 감정선이 예민해지는 시기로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 직접 영향을 미치기 쉬운 운이었습니다. 삶은 에너지의 연결입니다. 막혔다면 흐름부터 풀어야 합니다. 실제로 상담자님 자택의 방향과 구조를 살펴본 결과 기운의 막힘이 극명하게 나타나는 공간이 있었고 침실과 화장실의 구조가 음양이 맞지 않는 배치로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건 크고 복잡한 의식이 아니라 작은 정리와 기도입니다. 침실 서쪽 방향의 물건을 정리하고 매일 밤 정한수 한 그릇을 올려 마음을 정비하는 작은 기도부터 시작하면 그 자체로 흐름이 바뀌는 전환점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떤 흐름 안에 있는지를 알아가는 것이 진짜 변화의 시작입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조언과 강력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몸이 아닌 기운이 아픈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먼저 흐트러진다. 그걸 다시 바로잡아야 한다. 둘째, 집이 어지러우면 마음이 흐려진다. 공간을 정리하고 빛을 들여라. 빛이 들면 운이 바뀐다. 셋째, 작은 의식이 큰 변화를 부른다. 정한수 한 그릇, 작은 향 하나가 막힌 운을 뚫는 시작이다. 이상한 예감, 설명할 수 없는 불안. 그 모든 감각은 우리가 평소 외면해왔던 삶의 흐름이 말 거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기운이 다시 정리되어 평온한 일상과 안정된 흐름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